아일랜드의 이 극작가인 조지 버나드 쇼의 이 묘비에는 이런 글이 이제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이게 이제 묘비에 적었다는 것입니다. 극작가인 버나드 쇼는 이 마지막까지 유머스러운 말을 이제 남긴 건데, 그에게는 지난 날을 또 되돌아보면서 자신의 생애 마지막에 온 것을 보면서 이렇게 묘비명을 썼는데, 그것은 자신이 익숙한 것들과 또 결별하기 싫은 것들 때문에 꾸물거리다가 뒤늦게 또 후회하는 습성이 있었다 하면서 이런 또 묘비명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물쭈물하다가 혹시 세월을 낭비하며 살아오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도 잘 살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시간을 우리가 낭비하는 것, 그것은 바로 인생을 낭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은 더욱 시간을 아끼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는 마지막 한 달, 또 달력의 마지막 한 장을 보면서 우리가 지나, 지내고 있습니다. 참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흘러간다는 것을 누구나 다 체험을 하면서 어, 지낼 것입니다. 나무는 심으면 수백 년을 살기도 하지만 사람의 수명은 사실 백 년을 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보게 되면 사 절에서 이 다윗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손 넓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다윗이 인생이 얼마나 이 짧은가를 손, 손 넓이만큼 한 뼘의 넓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짧은 생애를 살아가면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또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를 한 것입니다. 오늘날 이 현대인들은 과거의 사람들보다는 사실 더 많은 여가 시간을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 오 일 근무를 넘어서서 이제 주 사 일 근무제로 가자는 이야기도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이라는 이 선물을 우리는 세상 사람처럼 일락을 즐기며 자신의 욕심을 채우며 우리는 이것을 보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세월을 아끼라 했습니다. 세월을 아끼는 사람은 어떤 성도입니까? 첫 번째로 세월을 아끼는 사람은 오직 주의 뜻을 분별하는데 지혜를 모으는 이 사람입니다. 본문 십오 절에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자세히 주의하라는 말은 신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암벽을 타는 이 등반가가 한 발 한 발을 딛고 올라가면서 이 바위의 이 틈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손에 있는 연장으로 발을 디딜 자리가 있는지 다 확인한 후에 자기 발을 조심스럽게 그곳에 내딛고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이, 상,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자세히 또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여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으면서 믿음으로 생활을 해야 한다는 이 말씀입니다. 이 본문 이 십육 절에 다시 보면 세월을 아끼라 했는데, 우리는 이 세월을 아끼라, 이것은 사실 세상 모든 사람들도 다 동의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뭐 시간은 금이다, 돈이다 하면서 아주 바쁘게 살아가는 이 성도들 또 세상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헬라어에서 이 세월, 이 세월이라는 이 시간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가 이 시간을 말할 때 이 크로노스의 이 시간이 있습니다. 이것은 일상의 시간, 즉 우리가 달력을 보면서 그냥 흘러가는 그런 연대기적인 시간을 이제 말합니다. 누구나 이 그 시간을 우리가 활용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세월이 흐르는 것을 이제 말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 세월 속에는 카이로스의 그런 또 의미도 있습니다. 이 카이로스라는 말은 특별한 시간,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기회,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믿음의 시간들, 이 특별한 시간을 카이로스라 이렇게 구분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월을 아끼라, 이것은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시간, 하나님 내게 주신 특별한 시간, 바로 믿음의 시간을 채워나가라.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시간을 아껴라. 그래서 방탕한 생활을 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시간들로 채워져 가라. 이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께 주신 시간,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냥 무병장수하면서 우리가 또 성공하면서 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사람의 일생 가운데 난 얼마나 내 인생의 시간이 믿음으로 채워졌는가, 또 시간이 흐를수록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더 의지하고 사랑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과의 관계된 이 시간들을 우리는 계속 확보해 나가며 채우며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기회를 이제 주십니다. 우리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 기회를 내 것으로 삼아서 믿음으로 우리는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끼, 아끼라 이 말은 기회를 살아라는 이런 뜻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시작이 있듯이 마지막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은 각자 다 자신의 생년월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적어도 우리가 아는 것은 나에게 주어진 시간에 마지막이 있다는 것, 그것만 우리가 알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이 흘러가는 이 세월 속에서 염려하고 또 불안해하고 또한 욕심을 부리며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것이 아니고 주어진 이 시간 한 번밖에 없는 짧은 이 생애를 어떻게 하면 더 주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보낼 것인가, 이것이 바로 성도의, 성도가 가져야 할 어떤 자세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 주님 만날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의 인생은 그 삶 자체가 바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시기인, 시기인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일어나는 일들, 이것은 우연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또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사명, 어쩌다가 내가 맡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나에게 더 바른 또 신앙의 삶을 또 살기 위해서 내게 주신 기회여 은혜임을 알고 우리는 더 믿음으로 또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원하는 것은 다 대부분 다 이 세상에서 없어지는 것들이고 영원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직 영원한 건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본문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 십칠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 어리석은 자, 어리석다는 말은 이게 원어의 의미를 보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사는 자를 어리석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인데, 하나님 나를 택해 주셨는데, 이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믿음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갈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일상생활에 거기에 몰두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마음으로는 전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그러면 삶이 부패해지고 또 선을 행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의 삶의 특징은 하나님께 주신 바로 이 카이로스의 그 시간, 특별한 시간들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그냥 허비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 날 통해서 어떤 영광을 받으시길 원하시는지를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깨닫고 그것을 우리가 찾으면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면 결코 이 세월을 낭비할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니까 그는 우상을 버리고 고향 친척 이 아비 집을 떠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고향을 떠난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선택인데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깨달으니까 떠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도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니까 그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으로 팔려가고 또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갔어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게 주신 이 뜻이 분명히 있지 하면서 참고 인내하면서 결국 꿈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니까 수많은 고난의 여정에서도 그는 감사의 신앙을 잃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서 모세, 모세가 쓴 시편인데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 모세도 하나님이여 우리 인생의 날을 계수하는 그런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지혜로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세월을 아끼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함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세월을 아끼는 사람은 성령 충만함을 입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술 취함과 성령 충만함을 같이 비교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술 취하지 말라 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에베소 이 지역이 굉장히 이 번화가여 특별히 음주의 문화가 많이 발달된 그 술집이 많은 이 곳이었는데 거기에 또 이런 또 술로 인해서 참 방탕한 생활로 빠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그것은 술이 끼치는 이 해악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이 범죄와 또 실수가 술로 인해서 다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술 취하지 말라. 그러면 술 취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꾸 말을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또 자기 몸을 또 주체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또한 자기 기분에 따라 행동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반면에 이 성령 충만함이 있게 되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십구 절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하나님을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신령한 노래들로 또 바뀌고 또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 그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나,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바로 나를 위하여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인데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니라. 여러분, 성령 충만함 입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또 기쁨으로 그러니까 이게 실행에 옮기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 목사님이 장례식을 이제 집례했습니다. 찬송 부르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축도하고 예배를 이제 마치게 되었는데, 예배가 끝난 후에 어느 신사 한 분이 목사님에게 와서 진지하게 이런 대화를 이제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아는 사람이라 저도 이 장례식장에 참여해서 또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사실 저는 이 신자가 아닙니다. 이 고인과 개인적인 인연이 있어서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하게 됐는데, 그런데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아주 특별한 것을 하나 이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뭡니까 했더니 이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이 장례식에서 노래를 부릅니까? 이제 차, 찬양을 모르니까 찬송 부르는 걸 보면서 참 특별하고 희한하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부활과 또 천국에 대한 말씀을 했는데 제가 그것을 잘 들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이 추상적으로 들리지 않고 정말 사람에게 영생길이 있다는 것을 제가 또 이 찬송가를 가사를 보면서 마음에 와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바로 그것이 성경의 핵심 이제 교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이고 우리는 또 영생의 복을 받는 백성들입니다 하면서 이 찬양의 힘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신사분은 그 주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다는 그런 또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는 것, 이것은 그냥 교회를 오래 다니고 또 어떤 직분을 받았느냐, 얼마나 성경 지식을 아느냐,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이것이 여러분 성령 충만함의 바로 모습인 것입니다. 본문 또 이십 절에도 보니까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성령 충만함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범사에 또 감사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조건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혜인이라는 그 시인의 그 쓴 시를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급한 순간 버스를 놓쳐 안타까울 때 다음 버스가 있음을 감사한다. 몸이 아파 괴로울 때 건강의 고마움을 절감하여 감사하게 된다. 글이 써지지 않아 답답할 때 내 능력의 한계를 또 깨닫게 되니 또 감사하고, 다른 이에게 내 실수가 드러나 부끄러울 땐 겸손을 또 실습할 기회가 되니 또 감사하고, 오해를 받아서 슬플 때 인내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 또 감사하고, 이 모든 일들이 신앙 안에서 더욱 가능한 것임을 나는 기뻐하고 감사한다. 이런 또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여러분, 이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내 안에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십일 절 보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또 복종하게 된다는 것. 여기서 이 복종은 군대에서 그런 상관에게 복종하는 것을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서로 자원하여 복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끼리 서로 이 섬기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더 먼저 된 성도니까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복종하고 서로 섬기는 아름다운 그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하며 서로 복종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가장 중요한 원리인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 왜 분란이 일어나고 왜 서로 또 파당이 있고 싸우는 일이 왜 일어납니까? 서로 복종하지 않기 때문에. 다 내가 옳고 너는 틀리다 이렇게 주장하니까 교회에도 큰 또 분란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또 많이 보게 됩니다. 서로에게 복종하는 것. 그런데 사실 이 복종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마음에 참 와닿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찬양합시다 이러면 다 우리가 동의하고 다 같이 하는데, 근데 복종하라 이 말에는 참 이걸 실행에 옮기기가 너무나 사실 쉽지가 이제 않습니다. 근데 성경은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여러분, 이것이 성령 충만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세월을 아끼라 했을 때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점점 이 시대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성령 충만을 입고 살아가기가 점점 어려운 그런 시대가 되어, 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더 믿음을 가지고 세월을 아껴서 주님의 뜻에 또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며 주를 위해 산다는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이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한순간도 내 힘으로 나는 살질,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힘으로 살아간다는 고백이 바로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은혜와 선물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고 또 이렇게 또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오늘의 이 선물인 것입니다. 이제는 이 선물을 소중히 여기고 또한 이 선물이 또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줄도 믿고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고하고 또한 믿음의 또 역사가 있는 우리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짧은 생에 분노하고 또 미워하고 정죄하고 세속에 물들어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게 준 시간을 소중하게 잘 선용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 있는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려서부터 한 분들도 있고 또한 대부분 또 오랫동안 또 십 년 이상 또 한 분들도 있고 이제 예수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도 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남은 생애는 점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더 마지막 시간을 향하여 가고 있는데, 짧은 이 생애의 이 시간을 우리가 허비하거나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고 일락을 즐기는데 우리가 또 보내는 것이 아니고, 짧은 또 이 시간마저 우리가 한탄과 염려와 근심과 또한 분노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찬양함, 찬양하며 성령 충만을 입고 하나님께 좀 더 영광 돌리는 그 거룩한 성도들, 지혜로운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